안녕하세요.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. 오늘은 김포의 삼육오 실내 테니스장에 와 있는데요. 특별한 대결을 하기 위해서 여기 이곳에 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가능해? 아, 진짜로? 보험 들어가 있나? 병원 가면 어떻게 갈라 그래. 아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복싱 금메달리스트 국가대표 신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체급이 어떻게 되시는 거세요?
라이트 플라이급이라고 제 입으로 좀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핸드 스피드가 빠르지 않을까.
제일 빠른 거 아니에요? 네. 몇 초에 뭐 몇 대 때리고 뭐 이러는 거 있지 않아요?
주먹이 그냥 안 보인다고.
아, 스피드 한번 좀 보여주시죠.
네. 보여드릴게요.
빠른 거예요. 테니스 공이 제가 한참 전성기 때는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했었는데, 그렇죠.
이백 킬로미터요?
근데 그거를 이제 주먹으로 다 쳐낸다라는 거잖아요.
저 같은 경우는 동체 시력도 좋고 반사신경도 좋고 기본으로 좀 할 수 있을지 않을까?
아, 근데 좀, 좀 이렇게 다 좀 보호대를 좀 많이 차야 될 것 같은데. 우리 테니스 공의 그 스피드를 한번 그걸 보시면 몸에 뭐 반응하는 게 조금 좀 달라지지 않을까. 한번 스피드 한번 느, 느껴보세요.
네.
어, 그 앞에 있어도 되겠어요?
어디 있을까요?
있고 싶은데 한번 있어 보세요.
네. 아.
너무 뒤쪽 아니야? 그.
음, 이 정도면
오케이.
아, 별로 안 센 것 같은데?
아이, 주먹을 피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멀리서 날아가잖아. 이거는
오, 오, 좀 더 가까, 좀 더 가까.
원체 날렵하니까 쳐낼 것 같아, 진짜. 어, 진짜 앞으로 들어왔어요? 야, 이거. 어. 어, 이봐, 아, 이봐. 맞는다니까.
우와!
괜찮아요?
안 괜찮을 것 같아요. 보호장비 차야 될 것 같아요.
보호장비 한번 차보세요.
아, 잠시만. 오, 오.
아. 자, 이번에는 그 룰이 칠판이 있잖아요.
네네.
준비. 어. 오.
우와! 우와!
오.
다 너무 쉽게 치는데? 요게 이제 다는 아니에요.
에?
요게 다는 아니에요. 요번에 이제 서브.
서브.
사실 테니스 그 기술 중에 가장 세거든요. 이거는 내가 이겨야지. 이것도 지면은 요, 요 느낌이에요.
기권 없죠?
에?
기권.
아이!
오케이, 남자 자식아!
자, 시작할게요. 오, 이봐. 하나. 맞았죠? 일 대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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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 어.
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피하는 거 아닌데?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.
본능적으로 피한 거예요, 본능적으로. 아, 아.
오.
와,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요? 와, 잠시만요. 와, 와.
괜찮으세요?
되게 무서웠어요, 그냥.
그죠?
위협적이었어요.
네. 근데 다른 사람들 여기 쓰는 거 자체도 사실 잘 못해요.
저도. 아, 저 세계 랭킹 일 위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세...
제가 이제 요번에는 계속 이제 약간 플랫성으로 좀 넣었다면, 약간 야구 투수식으로 얘기를 하면, 뭐 체인지업, 뭐 슬라이더, 뭐 직구 이렇게 있어요. 그거를 한번 대결을 해보면 어떨까?
네, 알겠습니다.
자신 있으시죠?
남자는 뭐다? 자신이야! 네, 화이팅!
화이팅! 예, 자.
마지막!
자, 갑니다.
아니, 잠시만, 잠시만요. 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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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. 공이, 아까는 직, 이렇게 직선으로 왔는데, 지금 막 공이 휘어서 이렇게 오니까 너무 어려운데요?
그게 오히려 더 어렵죠? 그래서 포기하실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, 노 포기. 아,
쳤어.
오우, 씨.
아,
아,
이.
오, 삼 대 이. 아, 아.
와!
오케이.
와!
삼 대 삼.
와! 와!
오, 사 대 사. 아! 오 대 사. 아, 육. 아, 아, 육 대 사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또 많으셨죠?
고생하셨어. 처음 해봤어. 이런 도전 같은 건 처음 해봐가지고.
저도 이런 도전 처음 해봤어요.
아, 그래요?
사람을 저기다가 세워놓고 해본 거는. 그냥 일반 사람들한테는 절대 하면 안 되고, 세계적으로 또 유명한 또 복싱 선수고 아시안게임 금메달도 따고 하, 했다 보니까 이제 한번 이런 도전을 해본 거지, 뭐 일반 사람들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게 있었어요. 딱 잡히니까 이게 그냥 툭 쳐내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쳐내는 게 있더라고. 뭐 오늘 뭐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혹시 참 그 채널
신종훈 복싱 채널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!